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 왜 사람마다 목소리가 다를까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어쩌면 당연하게 생각했던 부분이지만 깊이 들어가 보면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함께 목소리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목소리, 마치 지문처럼 개인을 나타내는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죠. 전화 통화만으로도 누군지 알아맞힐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 특별한 목소리는 과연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목소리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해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은 바로 성대랍니다. 성대는 후두라는 곳에 위치한 한 쌍의 주름진 근육인데 숨을 쉴 때는 열리고 소리를 낼 때는 닫혀요. 폐에서 나오는 공기가 닫힌 성대를 통과하면서 떨림이 발생하고 이 떨림이 바로 목소리의 근원이 되죠. 이때 성대의 크기, 길이, 두께, 그리고 긴장도에 따라 소리의 높낮이와 음색이 달라진답니다. 마치 기타 줄의 굵기나 팽팽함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남자들의 목소리가 여자들보다 낮은 이유 중 하나는 일반적으로 남자들의 성대가 더 길고 두껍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대만이 목소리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의 입, 코, 목, 심지어 가슴까지도 목소리에 영향을 미치는 공명기관으로서 작용한답니다. 공명기관은 성대에서 만들어진 소리를 증폭시키고 다듬어서 더욱 풍성하고 개성 있는 목소리를 만들어내요. 바이올린의 몸통이 소리를 울려 퍼지게 하는 것과 같죠. 사람마다 얼굴 모양과 크기가 다르듯이 공명 기관의 모양과 크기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같은 사람이라도 컨디션에 따라 목소리가 조금씩 달라지기도 해요. 감기에 걸렸을 때 코가 막히면 목소리가 맹맹하게 변하는 것도 공명기관의 변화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목소리는 유전적인 영향을 얼마나 받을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목소리의 특징 중 일부는 유전적으로 전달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성대의 크기나 모양, 후두의 구조 등이 부모로부터 자녀에게 유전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목소리는 단순히 유전적인 요인만으로 결정되는 것은 아니랍니다. 후천적인 요인, 즉 생활 습관이나 환경, 심리적인 상태 등도 큰 영향을 미쳐요. 가수나 배우처럼 목소리를 전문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발성 훈련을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더욱 갈고 닦고 발전시키기도 하죠. 재미있는 사실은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서도 목소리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각 언어마다 고유한 발음 방식과 억양이 있는데 이를 익히는 과정에서 성대와 공명기관의 사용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한국어와 영어를 사용할 때 목소리가 미묘하게 다르게 느껴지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심리적인 상태도 목소리에 큰 영향을 미친답니다. 기쁠 때는 목소리가 밝고 높아지는 반면 슬플 때는 목소리가 낮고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죠. 긴장하거나 불안할 때는 목소리가 떨리거나 빨라지기도 하고요. 이처럼 목소리는 우리의 감정을 고스란히 반영하는 거울과도 같다고 할 수 있어요. 목소리를 통해 우리는 타인과 소통하고 감정을 교류하며 관계를 형성해 나갑니다. 따라서 자신의 목소리를 이해하고 가꾸는 것은 단순히 좋은 목소리를 갖는 것을 넘어 원활한 소통 능력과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신의 목소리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자연스럽게 내리면 호흡이 편안해지고 목소리가 더욱 안정적으로 나온답니다. 두 번째는 복식 호흡을 연습하는 거예요. 복식 호흡은 횡격막을 사용하여 깊게 숨을 쉬는 방법인데 흉식 호흡보다 훨씬 더 많은 공기를 폐로 보낼 수 있어서 풍성하고 울림 있는 목소리를 만들 수 있죠. 세 번째는 발음 연습을 꾸준히 하는 거예요. 정확한 발음은 듣는 사람에게 명확하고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답니다. 신문이나 책을 소리내어 읽거나 발음 교정 앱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개선할 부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점점 더 자연스럽고 매력적인 자신의 목소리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목소리는 단순히 소리를 내는 도구를 넘어 우리의 개성과 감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사랑하고 가꾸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신의 목소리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더욱 아름다운 목소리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모두는 각자 고유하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왜 목소리가 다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떠셨나요? 흥미로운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은 자신의 목소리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고 개선하고 싶은 부분도 있을 텐데요. 자신의 목소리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꾸준히 가꾸어 나간다면 더욱 멋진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목소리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위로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아름답다는 것을요. 오늘 영상에서는 사람마다 목소리가 다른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성대의 구조, 공명기관, 유전적인 요인, 후천적인 요인 등 다양한 측면에서 살펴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목소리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아름답다는 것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정말 흥미로운 주제였죠. 목소리는 단순히 소리를 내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도 정말 특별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목소리라는 주제로 이렇게 긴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웃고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아직 우리가 모르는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함께 탐구하고 배우는 즐거움을 느끼면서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요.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행복과 웃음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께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